삼성 에스디아이가 용량과 안전성을 한층 강화한 에스비비 Samsung 배터리 박스 일 점 오를 유럽에서 처음 공개하며 글로벌 ESS 에너지 저장장치 시장 공략에 나섰다. 박스 하나당 오 엠더블유에이치가 넘는 초대형 배터리라고 보면 된다. 선만 연결하면 곧바로 충방전할 수 있는 완제품 개념이다. 에너지 밀도는 기존 대비 삼십칠 퍼센트 향상됐지만 오히려 더 안전하다는 게 삼성 측 설명이다. 이와 관련 최윤호 대표이사 사장은 초격차 기술 경쟁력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 가속화에 따른 신규 시장을 적극적으로 개척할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삼성이 에스비비 일 점 오를 처음 공개한 인터배터리 유럽은 유럽 최대의 에너지 산업 관련 전시인 더 스마터 이 유럽 내 개최되는 전시 중 하나다. 올해는 총 이천팔백 개의 기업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다. 십구 일 삼성 에스디아이에 따르면 프라임엑스 프라임엑스로 구현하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주제로 전시회에 참가해 업그레이드된 에스비비 일 점 오를 처음 공개했다. 에스비비는 이십 피트 에프티 컨테이너 박스에 하이니켈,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엔씨에이 배터리 셀과 모듈 랙 등을 설치한 제품으로 전력망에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에스비비 일 점 오는 내부 공간 효율화를 통해 더 많은 양의 배터리를 적재해 총 오 점 이육 엠더블유에이치 용량을 구현했다. 또한 컨테이너 단위 에너지 밀도가 기존 제품 대비 삼십칠 퍼센트가량 향상됐으며 네 개의 컨테이너를 서로 맞닿게 설치할 수 있어 공간을 줄일 수 있다. 최 사장은 초격차 기술 경쟁력으로 구현한 에스비비 신제품 등 다양한 제품 라인업 출시와 에이아이 시대 가속화에 따른 신규 시장을 적극적으로 개척함으로써 글로벌 ESS 시장을 선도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다. 올해로 이 회를 맞은 인터배터리 유럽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 금양 등을 비롯해 처음 참가하는 에코프로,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파워로직스 등 전년 대비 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총 칠십팔 개 배터리 기업이 백팔십육 부스를 마련했다. 개막식에는 고경석 주프랑크푸르트 대한민국 총영사, 안효대 울산경제부지사, 강정수 한국수출입은행 부행장, 성한두 엘지에너지솔루션 전무이사, 조용희 삼성 에스디아이 부사장, 박태성 한국배터리산업협회 상근부회장, 김현철 코트라 유럽본부장 등 주요 인사가 참석했다. 배터리 산업 분야에서는 마이클 브렌버그 삼성 에스디아이 유럽 마케팅 이사가 미래 배터리 사업 전략을 소개하고 차세대 배터리 기술 분야에서는 김재영 엘지에너지솔루션 최고기술 책임자 씨티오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차세대 배터리 및 개발 현황을 설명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이디아이 모듈 내장형 직분사 기술을 통해 기존에 적용한 직분사 시스템의 열 전파 차단 효과를 대폭 향상시켜 화재 예방 및 확산 방지 기능을 강화했다. 아울러 삼성 에스디아이는 ESS 시장에 최적화된 미래셀 라인업 전략을 공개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력용 ESS 제품에 들어갈 배터리 라인업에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를 추가해 높은 에너지 밀도의 엔씨에이 배터리와 함께 투트랙 전략으로 ESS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다.
또한 무정전 전원장치 유피에스용 고출력 셀 공급을 통해 에이아이 시대 가속화에 따른 데이터 센터 증가 등 신규 수요에 적극 대응할 방침이다. 유럽은 중국에 이은 세계 이 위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으로 꼽힌다. 유럽에너지 저장협회에 따르면 이에스에스 시장 규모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평균 칠십이 점 구 퍼센트씩 성장하며 배터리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다. 박태성 배터리 산업협회 부회장은 한국 배터리 산업은 유럽 배터리 산업에 신뢰할 수 있고 책임감 있는 최적의 파트너라며 이번 행사가 한국과 유럽이 자동차 전동화, 탄소 중립, 에너지 전환을 위해 함께 협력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